사로리 사로리 아따 정산의 사로리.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고려가요 노래로 배우기 세 번째 시간입니다. 지난 시간 고려가요 정간보 리듬 기보 패턴 일에 이어 오늘은 리듬 기보 패턴 이에 대해 공부하겠습니다. 기보 패턴 일은 모두 쉽게 잘 이해하셨다더군요. 기보 패턴 이도 쉽게 이해할 수 있으니 편안한 마음으로 공부해 봅시다. 이제 시작하겠습니다. 고려가요 정간보의 리듬은 두 가지 기보 패턴으로 기보되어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기보 패턴 일은 장구장단, 음, 노래말 등이 팔 정간 단위로 기보된 것이고, 기보 패턴 이는 장구장단, 음, 노랫말 등이 오정간과 세정간 단위로 기보된 것입니다. 이렇게 기보 패턴을 다르게 한 이유는 서로 종류가 다른 박을 표기하기 위함입니다. 자, 이제 지난 시간에 우리가 기보 패턴 일을 배웠으니 오늘은 기보 패턴 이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보 패턴 이에 들어가기 전에 지난 시간에 배웠던 기보 패턴 일을 잠깐 보겠습니다. 기보 패턴 일에서는 보시는 바와 같이 팔 정간을 단위로 장구장단에 장구점이 이렇게 한 점씩 기보되어 있고요. 음 또한 한 음 내지 이렇게 두 음이 기보되어 있고, 가사도 한 글자 내지 두 글자가 이렇게 기보되어 있습니다. 이 팔 정간은 이분박 한 박을 표기한 것이고, 이때의 이분박이란 한 박이 이렇게 둘로 나뉘는 박의 종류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기보 패턴 이에는 오정간과 세정간 단위로 장구장단, 음, 노랫말 등이 기보되어 있는데요. 어, 이 오정간과 세정간에 기보된 이 내용은 기보 패턴 일의 팔 정간에 기보된 내용과 같습니다. 자, 이제 오른쪽에 기보 패턴 이로 기보된 청산별곡 악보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오정간과 세정간에 이렇게 보라색 줄을 그어놨습니다. 여기에 보시면은 오정간과 세정간에 똑같이 장고장단에 장고점 한 점씩 기보되어 있고, 음 또한 한 음 내지 이렇게 두 음, 한 음 내지 두 음이 이렇게 똑같이 기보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러한 기보 패턴 이에서는 오정간과 세정간이 정간수는 다르지만 같은 길이의 박이 됩니다. 오른쪽 악보를 보겠습니다. 이 악보는 어, 청산별곡 어, 정간보를 보기 좋게 그린 것입니다. 이 악보의 오정간과 세정간에 있는 장구점 한 점과 음 한두 음 그리고 가사 한두 글자는 한 박에 맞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오정간과 세정간이 각각 한 박이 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어, 기보 패턴 일에서는 오정간과 세정간이 분박이었죠. 그런데 기보 패턴 이에서는 오정간과 세정간이 각각 박이 됩니다. 이 점이 기보 패턴 일과 기보 패턴 이의 차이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기보 패턴 이의 오정간과 세정간으로 된 박은 삼분박입니다. 삼분박이란 한 박이 셋으로 나뉘는 박의 한 종류를 가리킵니다. 이 박은 셋으로 나뉘기 때문에 팔분음표 세 개로 표시되는데요. 팔분음표 세 개를 합친 점사분음표로 표시되기도 하고 또 팔분음표 둘을 합친 사분음표 한 개와 팔분음표 하나로 표시되기도 합니다. 어, 오정간으로 된 박은 이정간, 일정간, 이정간으로 삼분되고요. 세정간으로 된 박은 일정간, 일정간, 일정간으로 삼분됩니다. 오른쪽에 있는 악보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악보는 세종대왕께서 삼분박, 즉 기보 패턴 이로 작곡하신 형가라고 하는 곡입니다. 이 악보를 보시면은 장구장단의 장구점이 오정간과 세정간 단위로 이렇게 기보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 한문가사 또한 오정간과 세정간 단위로 이렇게 한 글자씩 기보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음도 오정간에도 한음, 세정간에도 한음, 오정간에도 두음, 세정간에도 두음, 오정간에도 세음, 세정간에도 세음 이렇게 똑같이 기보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대부분의 경우 어, 세음이 오정간에 기보되어 있을 경우에는 세음이 이정간, 일정간, 이정간, 이정간, 일정간, 이정간에 기보되어 있고 세정간에 세음이 있을 경우에는 세음이 일정간, 일정간, 일정간에 이렇게 기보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점은 어, 오정간 박은 이정간, 일정간, 이정간으로 분박되고 세정간 박은 일정간, 일정간, 일정간으로 분박된다는 것을 보여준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여기서 잠깐 이분박과 삼분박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분박과 삼분박이란 각각 종류가 다른 박을 나타내는 것으로서 세종대왕께서는 이를 기보 패턴을 달리하여 표기하셨습니다. 이분박이란 한 박이 둘로 나뉘는 박을 가리킵니다. 중국 전통음악은 대부분 이분박으로 되어 있는데요. 고악보, 정간보의 당악이 이 리듬으로서 기보 패턴 일로 표기되어 있습니다. 당악이란 중국에서 들어온 음악을 가리키는데요. 그러니까 기보 패턴 일의 당악이 중국 음악과 일맥상통한다는 것입니다. 삼분박이란 한 박이 셋으로 나뉘는 박을 가리킵니다. 현재 남아있는 우리 고유음악은 대부분 삼분박으로 되어 있습니다. 어, 고악보, 정간보의 향악 대부분이 이 리듬으로서 기보 패턴 이로 표기되어 있는데요. 향악은, 향악이라고 하는 것은 조선 고유의 음악으로서 이 음악 중 일부는 현재까지도 남아서 전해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기보 패턴 이의 향악 또한 우리 고유 음악과 일맥상통한다는 것입니다. 세종대왕께서는 그 당시 있던 향악과 당악의 두 가지 리듬을 기보하실 때 기보 패턴을 달리하여 각 리듬의 차이점을 나타내셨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청산별곡의 리듬도 읽어보겠습니다. 어, 기보 패턴 이에서는 오정간과 세정간이 각각 삼분박 한 박이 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삼분박이란 한 박이 하나, 둘, 셋, 둘, 둘, 셋, 셋, 둘, 셋, 넷, 둘, 셋처럼 셋으로 나뉘는 박을 삼분박이라고 합니다. 어, 이 기보 패턴 이에서는 오정간과 세정간이 각각 삼분박 한 박이 되고, 오정간 박에서는 이정간, 일정간, 이정간으로 나뉘어서 삼분박이 되고, 세정간 박에서는 일정간, 일정간, 일정간으로 나뉘어서 삼분박이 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이제 먼저 장구장단의 리듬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장구장단은 고, 요, 편, 쌍으로 되어 있는데요. 각각 오정간과 세정간, 오정간과 세정간에 한 점씩 기보되어 있습니다. 이런 장구점의 리듬은 어떻게 될까요? 각각 한 박씩이 되겠죠. 그래서 여기 이렇게 고, 요, 편, 쌍으로 기보되어 있습니다. 이 박은 삼 분되는 삼분박이기 때문에 점사분음표로 이렇게 기보되어 있습니다. 박은 한 행에 이렇게 한 점씩만 기보되어 있습니다.
어, 이 기보 패턴 이의 한 행은 네 박에 해당되죠. 그래서 박은 네 박에 한 번씩 연주되는 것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박은 지속음이 짧기 때문에 한 박으로만 이렇게 표시하고 나머지는 이렇게 쉼표로 표시되었습니다. 다음에는 가사와 음을 보겠습니다. 가사 살어라는 가사가 두 음으로 오정간에 기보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 오정간에 중에서 세정간에 살이 기보되어 있고 어가 두정간에 기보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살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살이 이 분박에 해당되겠죠. 그 다음에 어가 한 분박에 해당됩니다. 그래서 살, 어가 되고요. 그 다음에 리는 세정간박에 기보되어 있는데 한 음만, 한 글자만 있고 한 음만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이 한 박이 되겠죠. 그래서 리, 그 다음에 살, 어, 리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라 같은 경우에는 오정간과 세정간에 이렇게 라 한 글자만 있습니다. 그래서 이 라는 두 박이 되겠죠. 그리고 음은 두 음이 각각 오정간과 세정간에 한 음씩 있습니다. 그래서 라, 아 이렇게 되겠습니다. 다 역시 마찬가지 오정간과 세정간에 한 글자만 있는데 음은 각각 오정간과 세정간에 한 음씩 있습니다. 그래서 다, 아 이렇게 됩니다. 그 다음에 청산, 그 다음에 이제 의 같은 경우에는 한 글자가 세정간 박에 있지만 음은 두 개가 있죠. 음 두 개가 있는데 세, 두 번째 음이 세 번째 정간에 기보되어 있습니다. 이 말은 무슨 말이겠습니까? 상이가 두 분박에 해당되고 상일이 한 분박에 해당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의, 의가 되겠죠. 그 다음에 살, 어, 그 다음에 이 리에 같은 경우에는 두 음이 세 정간박에 기보되어 있는데 둘째 음이 두 번째 정간에 기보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무슨 말이겠습니까? 이 궁이 한 분박이고 하일이 두 분박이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리, 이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살어리, 살어리의 리듬은 여기에 오선보에 엿보된 것처럼 살어리, 살어리, 라, 아, 따, 청산의 살어리 이 이렇게 해석이 됩니다. 자, 이 내용을 우리가 가수가 부르는 노래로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러리 사러리 아따.
청산에 사러리.
어떻습니까? 우리말 사러리 사러리와 잘 맞죠? 이렇게 기보 패턴 이의 방법으로 청산별곡의 리듬을 해석하니 우리말에 잘 맞는 자연스러운 노래로 해석되는 것을 살펴보았습니다. 결론적으로 말씀드리자면 고려가요 정간보에서 리듬은 한 정간을 한 박으로 해석하면 안되고 기보 패턴을 따라 기보된 내용으로 해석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어, 고려가요는 두 가지 기보 패턴으로 기보되어 있는데 이 기보 패턴은 박의 종류에 따라서 구분되어 있고 박의 종류는 한 박이 분박되는 내용에 따라서 구분됩니다. 한 박이 둘로 구성되어 있는 이분박은 팔 정간 단위로 기보된 기보 패턴 일로 기보되어 있고 한 박이 셋으로 나뉘는 삼 분박은 오정간과 세정간 단위로 기보된 기보 패턴 이로 기보되어 있습니다. 어떻습니까? 잘 이해가 되시는지요? 혹시 이해가 되지 않는 부분이 있으시면 댓글로 물어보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부터는 이제 고려가요 한 곡 한 곡을 직접 악보를 보면서 배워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